지난번 소셜 연금에 대한 세금과 메디칼 혜택에 대한 방송이 나간 이후에 많은 분들이 문의 전화를 주셨습니다. 짧은 시간에 설명을 드리려다 보니까 자세한 이야기를 다 못하여서 더 큰 혼선을 드린 것 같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시니어분들이 받게 되는 메디칼에 대한 조건은 자산은 고려하지 않고 가산소득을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이 가산소득이 일 인의 경우에는 월 천칠백삼십이 달러, 부부의 경우에는 월 이천삼백오십일 달러보다 작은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이 가산소득은 일을 해서 벌어들이는 근로소득과 비근로소득을 합한 금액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아, 근로소득에서 육십오 불을 빼고 반으로 나누어진 금액에다가 비근로소득에서 이십 불을 뺀 금액을 각각 더하면 됩니다. 아, 계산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 이 비근로소득은 이자, 그리고 배당금, 어, 소셜연금, 펜션, 연금 등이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가 아, 공동으로 세금 보고를 하는 경우에 근로소득이 한 달에 이천사백 달러이고 비근로소득이 천 달러라고 하면 그냥 둘을 더해서 삼천사백 달러로 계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로소득 이천사백 달러에서 말씀드린 대로 육십오 불을 뺀 금액을 다시 반으로 나눈 금액인 천백육십칠 달러 오십 센트에다가 비근로소득이 천 달러에서 이십 달러를 뺀 구백팔십 달러를 더해주면 됩니다. 이 경우에 합계 금액이 이천백사십칠 달러 오십 센트가 되므로 메디칼의 자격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아, 또한 소셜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세금에 대한 걱정으로 연금 수령을 늦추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소셜 연금에 대한 세금 계산 방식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일단 받으시는 소셜 연금의 절반 금액에다가 다른 소득을 더한 것을 잠정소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일 년에 소셜 연금을 삼만 육천 달러 받으신다면 그 절반인 만 팔천 달러에다가 다른 소득이 만 이천 달러 있다면 잠정소득은 만 팔천 달러에다가 만 이천 달러를 더한 삼만 달러가 됩니다. 아, 이 중에서 싱글이라면 이만 오천 달러, 부부라면 삼만 이천 달러까지는 세금이 제로입니다. 아, 보여드리는 테이블을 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이런 예를 든 것은 각자의 소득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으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생각하시는 것보다 소셜 연금에 대한 세금은 훨씬 적으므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주정부 메디칼을 받기 위해 소셜 연금 수령을 늦추거나 자산을 정리하거나 소득을 일부러 줄이기 위해 다니던 직장을 그만둔다든가 하는 선택을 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